주십시오.
네, 김일환 부사장님. 오전에 이어서 질의를 좀 이어가겠습니다. 피피티 좀 띄워주세요. 제가 오전 질의를 드렸었는데 어, 제가 제기한 문제에 대해서 너무 일반화를 시켜놓으셔가지고 쓸데없이 다시 일을 하게 만들었어요. 다른 질의들도 좀 많은데. 자, 보세요, 화면. 그 당시에 제기됐던 여러 가지 민원들 중에 하나입니다. 백십사 분이 민원을 낸 겁니다. 자기네 쪽으로 부채도를 내달라. 다음 장 넘겼어요. 김건희 여사 일가 땅 가기 직전에 부채도로 옆입니다. 자기네 집 옆에 농사를 짓는 곳에 길을 좀 짧게 내달라. 전부 다 다 이거 거절당했어요. 그래서 제가 형평성 문제에 대해서 이상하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네? 그런데 이거를 답변을 그렇게 하시면서 일반화를 시켜버리시면은 저희도 한 달 내내 쫓아다니면서 이, 이게 저희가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해서 갔겠습니까? 문제가 있어 보이니까 이거를 문제 제기를 하는 것이죠. 답변을 너무 일반화시키지 마시라는 얘기예요. 예? 모르면 모른다라고 답을 하시는 게 낫지, 좀 오죽했으면 부사장님 발언 속개까지 제가 다시 다 봐야 되겠습니까? 지금 부채도로와 관련해가지고 다 해준다고 했는데 저희가 기사를 다 찾아보니까 그렇지도 않아요. 도로공사 측의 미온적인 태도를 일관해서 모르쇠 작전으로 길을 막고 있다라는 기사도 있고 죄다 다 그런 기사들이에요. 제가 윤정부에서 무리하게 지금 사장님 퇴진을 시키고 나서 김일환 부사장님께서 그 총대를 매신 건 이해를 하는데 국감장에서는 이렇게 대답하시는 게 아니다라는 말씀드립니다. 질문 드리겠습니다. 지금 사채 발행해서 자금 조달하시죠? 공사에서.
네, 그렇습니다.
네네. 이십일 년도에 총 오조 삼백육십구억 정도 자금 조달했습니다. 그중에서 지속가능 채권이라고 해서 이에스지 채권 발행하셨죠?
네, 그렇습니다.
예, 육천억 정도 됩니다. 정부가 상환 보증을 해주죠. 예? 그리고 공사는 여기에 대해서 사채 발행과 차관 운영 계획을 수립해서 이사회를 거쳐서 장관의 승인을 받습니다. 그렇죠?
예, 그 이사회 승인을 받습니다.
네. 네. 이 ESG 채권 저는 잘 발행했다고 보고 시장에서도 상당히 좋은 반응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겁니다. 조달금리가 지속가능 채권은 일 점 구 퍼센트 정도고 지금 보면은 도공의 개별 민평금리라고 하죠. 보통 이 퍼센트 정도에 받고 계세요. 영 점 일 퍼센트 차이 납니다. 그러니까 육천억을 가지고 계산했을 땐 대략적으로 한 육십억 정도 차이가 나는 거죠. 작은 돈은 아닙니다. 다만 제가 여쭤보고 싶은 거는 이렇게 했을 때 지속가능 채권 같은 경우는 조달, 조달 자금 자체가 환경 분야냐 사회 분야 이렇게 두 군데로 쓰이고 있는데 이 관리를 어떻게 하십니까? 예를 들어 지금 이게 사모채 형태일 텐데 사모채 형태 같은 경우는 한국거래소에 등재도 안 돼 있고 하니까 관리하기가 쉽지 않은데 이거 현재 일반 채권하고 구분 없이 같이 관리하고 계시죠? 회계상으로.
위원님이 양해해 주시면 그 우리 경영본부장이 간단하게.
네. 그 혹시 담당자 누가 계세요?
<clears throat>
네, 이거 관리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네, 한국도로공사 경영본부장 김장환입니다.
경영본부장이십니까?
예, 그렇습니다.
네네.
어, 현재는 일반 채권하고 이에스 채권을 같은 계정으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이거 이렇게 하면은 예를 들어서 영 점 일 퍼센트 금리가 차이가 나게, 어, 일단 가지고 와서 쓰는데 이렇게 관리를 하면은 제대로 쓰이고 있는 투명성에 대해서는 어떻게 담보를 하십니까?
어, 전체적으로 저희가 이제 사채를 도달하게 되면요, 이게 장기적으로 예금에 관리되지 않고 바로바로 집행되기 때문에 어, 통상적으로 한 통장을 관리하는데, 나중에 이제 ESG 채권을 해서 발행해가지고 그 결과에 대해서는 어, 디엠브이라든지 이런 검증 기관을 거쳐가지고 그게 저, ESG 환경으로 제대로 쓰였는지 저희들이 검증받고 있고요.
네.
금년 이월
그래도 그 검증이, 검증이 어떤 강제력을 갖지는 않죠.
강제지 갖지 않는데 저희가 발행할 때 그 조건으로 해서 저희들이 발행을 했습니다.
네. 예, 그래서 공사에서 발행하는 채권인데 제가 볼 때는 이십일 년도에 관련해 가지고 한국거래소에 등재를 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한 것도 봤어요. 지금까지 아직 이루어지고 있진 않죠. 시월 정도로 기억을 하는데요.
지금 이제 해외 발행했기 때문에 그건 해외에 등록이 돼 있는 거고요. 국내에서 발행했던 오백억에 대해서는 저희 그 시장에 등록이 돼 있습니다.
네네. 시장에 등록이 돼 있어요?
예, 예.
어, 언제 등록을 하셨어요?
아, 사채는 발행하면 바로 그 등록이 되고요.
아, 그, 그거 말고. 네.
아, 검증 결과요.
네. 네네.
검증 결과는 금년 그 사월에 저희 홈페이지에 게시를 했습니다.
네. 아, 홈페이지에 게시하는 걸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제가 얘기하는 건 이겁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사채 발행에 자금 조달을 하는데 쓰이는 목적이 다르고 이 관련해 가지고 운영 계획들도 다 수립을 하시는데 그 운영 계획에 맞게 쓰이기 위해서는 이 관련돼서 투명성을 담보할 수 있도록 관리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번에 그 계정을 서로 분리해서 할 수 있도록 그렇게 검토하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거를 종감 전까지 계획서를 좀 만들어서 좀 보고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예, 한준호 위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이종배 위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